봉황이 날아 부처님의 정수리에 앉으니 그곳에 암자를 지어 봉정암이라 했다. 5살 어린아이가 혼자서 득도를 하여 오세암이라 한다는 설이 있고, 세종대왕이 5살 김시습에게 신동이란 칭호를 내려서 오세신동으로 유명해진 김시습이 머물렀던 절이라 오세암이라 한다는 설. 오세암. 영원히 세상에 나가지 않겠다는 맹세를 담아 지은 집. 영시암 앞뒤 양옆으로 산이 둘러싸고 있고 들어오는 길과 나가는 길 빼놓고는 꽉 막혀 있습니다. 앞은 다리 건너는 백담사 일주문이 있습니다. 응, 내 무릎까지 올라왔어. 얘 좀 봐, 얘 좀 봐, 얘 좀 봐, 얘 좀 봐. 얘 좀 봐, 무릎에 올라왔어. 봉정암에서 흘러내리는 구곡담 물이 쌍폭골에서 내려오는 순용과 만나서 합방을 하는 쌍용폭포입니다. 여기서 흘러내리는 물은 용자폭포로 이어지고 용손폭포, 용정손폭포로 이어집니다. 쌍용폭포 위 구곡담의 모습입니다.
해탈고개에 왔습니다. 백담사에서 10.1km를 왔고 봉정암은 500m 남았습니다. 여기서부터 해탈고개라 하는 이유는 고행을 통해 진리를 깨닫는 불교의 수도 방법과 관련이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해탈고개는 계단을 만들거나 난간을 설치하지 않는 이유가 이 고통을 겪으면서 봉정암에 올라오라, 그런 뜻이 담긴 것 같습니다. 해탈고개에 올랐습니다. 용화장성의 우뚝 선 끝자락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사자바위입니다. 입을 꾹 다물고 용화장성을 옆에 두고 봉정암을 바라봅니다. 봉정암이 지척에 보이고 봉정암 새로 지은 대법당입니다. 앞을 통유리로 하고 정면에는 자장율사가 진신사리를 모시고 탑을 쌓았던 탑이 그대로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용화장성의 마지막 자장율사가 세워놓은 사리탑인데 적멸보궁이라고 합니다. 적멸보궁이란 게 뭐냐 하면 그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셔서 여기는 불상이 없어요. 이 자체가 부처님 본체이기 때문에 다른 어떤 장식이 필요 없는 곳입니다. 자장율사가 누구냐 하면 선덕여왕의 사촌 오빠예요. 그 신라에 이제 최초로 여왕이 그 진평왕이 딸 둘밖에 없어가지고 딸이 왕에 올라가니까 사람들이 따르질 않아요. 그러니까 선덕여왕이 이제 오빠의 도움을 청해가지고 중국에 가 있는 당나라에 유학 가 있는 오빠를 불러옵니다. 당태종에게 서신을 보내서 우리 오빠를 찾아서 보내달라. 그 자장율사는 중국의 종남산 운주사에 가서 수도를 하고 있었는데 그 꿈에 문수보살을 직접 본 거예요. 문수보살을 친견하고 꿈에서 깨보니까 무릎에 부처님의 진신사리가 백과가 있더라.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오는데 당태종이 금으로 짠 가사를, 금란 가사를 한 벌 선물합니다. 그 신라로 돌아와서 이제 신라의 선덕여왕을 만나가지고 불법을 퍼뜨려서 신라의 민심을 이끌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절을 짓기로 합니다. 그러니까 선덕여왕이 자장율사를 분황사 주지 겸 신라의 대국통으로 삼아서 이제 신라의 불법을 퍼뜨리는 총책임자를 만듭니다.
네.
그러니까 자장율사가 월성에서 경주에서 나무로 깎은 오리를 날리니까 이게 날아가가지고 어느 연못에 떨어졌어요. 그 연못을 메꾸고 절을 지은 게 통도사입니다. 그거는 인도와 석가모니가 득도한 인도와 바로 통한다고 해서 도가 통한다고 해서 통도사라고 이름을 지었고, 그 뒷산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설법하던 그 뒷산에 독수리가 많이 날라왔는데 거기 바위가 많아요.
영축산?
그래서 영축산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자장율사가 전국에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실 곳을 찾아다닙니다. 첫 번째가 통도사고, 두 번째가 오대산. 오대산에 가면 적멸보궁이 있어요.
네.
두 번째. 그리고 금강산에 가서 진신사리 모실 곳을 찾는데 봉황이 날아가요. 이게 따라오니까 일로 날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봉황이 앉은 곳이 부처님의 정수리에 앉았다. 그래서 봉황이 정수리에 앉았다 해서 봉정암이라고 해서 여기다 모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자산 법흥사, 그 다음에 함백산 밑에 정암사, 이렇게 해서 5곳이 이제 자장율사가 지은 곳으로 5대 적멸보궁이라고 하죠.
네.
하늘을 향해 솟아오른 5층 석탑이 있고 밑에는 기단이 없습니다. 자연바위를 깎아서 연화문을 새기고 기단 대신 사용한 탑대입니다. 구름이 손에 잡힐 듯 높은 곳 탑대에 올라왔습니다. 공룡능선 신선봉부터 왕관봉, 1275봉, 세존봉, 큰새봉, 나한봉까지 마등령까지 환히 보이고, 이쪽은 용화장성 봉우리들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용화장성과 공룡능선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공룡능선을 지나 황칠봉입니다. 황칠봉 뒤로는 금강산인데 청호봉.
공룡능선에서 흘러내린 물이 수렴동으로 가는 길목입니다. 7번째 고개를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 고개만 넘으면 오세암이.
이와 같이 진복되어 시방삼세 모든 불구불 무정명들의 자집 엄발다 배우는데 이와 같이
과연 매월당 김시습 같은 분이 세상을 등지고 떠나올 만한 오지 중의 오지에 있는 사찰입니다. 오세암. 오세암 설 중에 하나는 매월당 김시습이 머리를 깎고 스님이 되어 이 오세암에 들어왔는데 이곳에서 세상을 비웃으며 살았다. 그래서 오세했다. 그래서 오세암이라 한다는 설이 있습니다.
사랑과 사랑을 옥과열매라를 정인과 보살을 옥과열매라를
구곡담 계곡이 내려오다가 가야동 계곡을 만나서 수렴동 계곡으로 백담사로 흘러가는 수렴동 산장입니다. 여기가 영시암입니다. 영시암은 영원히 머무르겠다, 세상에 나가지 않겠다는 뜻을 가진 당호입니다. 본래 조선 때 김창흡이라는 분이 지었는데 병자호란 때 좌의정이었던 김상헌의 증손으로 아버지는 김수항으로 또 영의정을 지내신 분입니다. 그런데 사화에 연루돼서 유배됐다가 사약을 받고 돌아가시고, 또 친형인 김창협 선생마저 영의정을 지내고 또 변을 당하니까 세상사의 뜻을 접고 여기로 들어와서 이 영시암이라는 은거하는 암자를 지었습니다. 가까이 사는 분이 호랑이한테 물려 죽는 바람에 호랑이를 피해서 나가게 됨으로써 끝이 났습니다. 그러나 오래된 터를 찾아가지고 그곳에 절을 세우고 지금 영시암이 되었습니다. 수심교를 건넙니다. 백담사, 신라 선덕여왕 때 자장율사가 창건했다는 한계사는 백담사로 개칭되었습니다. 일제시대 만해 한용운에 의해서 불교유신론 등 유명해졌고 전두환 대통령의 피난처로 유명해졌죠. 야광나무가 높이 선 옆에는 만해 기념관이 있습니다. 한용운 스님은 3.1 독립운동 33인 중 불교계의 두 분이 참여할 정도로 애국자이시고 일본의 불교 침탈에 맞서서 불교 유신론을 주창하면서 조선의 불교를 지켜낸 분이기도 합니다. 기미년 3월 독립선언문에 공약 3장을 넣은 분이 용운 스님입니다. 당시 천도교 대표, 기독교 대표, 그리고 불교 대표 3개 종교 대표자들이 모였는데 세 분이 건국훈장, 대한민국장 최고 등급의 훈장을 받으셨습니다. 자장율사는 신라의 불교를 융성시키고 국운을 융성하게 하는데 기틀을 마련한 스님입니다. 많은 절을 세우고 많은 스님에게 계를 내렸으며 신라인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은 분이기도 합니다. 신라인들은 아이를 재울 때 자장자장, 자장스님처럼 훌륭한 사람이 되라고 자장가를 부른 게 지금도 자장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장스님의 발자취를 따라간 내설악 4암자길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